이 산은 달성군의 비슬산이에요. 이 비슬산에는 도통바위라는 큰 바위가 있는데요. 유가읍 읍리에는 이 바위와 관련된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오고 있어요. 고려시대에 금물녀라는 엄마가 있었는데 아이들만 데리고 살았어요. 집이 너무 가난해서 산이나 들에서 나무를 캐다가 이웃집의 곡식과 바꿔 먹으면서 근근히 살았어요. 아, 오늘도 조금밖에 못 캤네. 날씨는 점점 추워지고 애들한테 이틀째 밥을 못 먹였어. 어떡하지?
엄마, 배고파. 배고파서 잠이 안 와요.
아, 그래, 조금만 참자. 엄마가 내일 꼭 쌀을 얻어올게. 약속해.
진짜지? 진짜로 내일은 꼭 밥 먹는 거지?
<laughs> 그래, 그러니까 빨리 자. 그래야 빨리 내일이 와서 밥을 먹지.
어, 알았어. 빨리 잘게.
아, 눈이 왔으니 어떻게 나무를 캔단 말인가. 그나마 우리 식구 나무를 캐서 겨우겨우 먹고 살았는데 아, 하늘이 우리를 살리지 않으시려는가 보다. <laughs>
엄마, 울지 마세요. 난 더 참을 수 있어요.
엄마가 가서 쌀을 얻어올게. 좀 기다리고 있거라.
네, 엄마.
네,
엄마.
금물녀는 눈 쌓인 산길을 하염없이 걸었어요. 없어. 먹을 것이 아무것도 없어. 추워. 너무 힘들어. 더 이상은 못 가겠어. 그냥 여기서 있는 게 나아. 어?
추위와 굶주림 속에 서서히 생명이 꺼져가던 금물녀에게 갑자기 어떤 소리가 들려왔어요. 바위에는 커다란 구멍이 생기고 그 후 엄마를 보았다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가난하게 살았던 엄마가 바위 앞에서 깨달음을 얻었다 하여 그 바위를 도를 통하게 해주는 바위, 즉 도통바위라고 한다는 이야기가 전해오고 있습니다.